자, 1002번이야. 다음은 집합 x가 1, 2, 3, 4, 5, 6과 함수 f가 x에서 x에 대하여 합성함수 f.f의 치역에 있는 원소의 개수가 5개인 함수 f의 개수를 구하는 과정이래. 맞지? 자, 이렇게 5개인 함수 f를 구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f, 즉 집합 사이의 대응관계가 필요하지. 그래서 미리 이렇게 한번 그려뒀어. 맞지? 자, 그럼 뭐 x에서 x로 가는 걸 함수 f라고 하고, 맞지? x에서 x로 가는 걸 함수 f라고 할 때 f.f라고 하는 건 x에서 x로 이렇게 한꺼번에 둘을 합성해 버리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f.f라고 하는 거야. 맞지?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 뭐 여기 f.f의 치역에 있는 원소, 즉 여기 있는 원소가 대응되는 치역에 있는 원소가 5개가 되는 세트를 보고 싶다라는 거지. 맞지? 자, 글은 길게 적혀 있는데 한번 쭉 읽으면서 해보자. 첫 번째 이제 함수 f와 f.f의 치역을 각각 a하고 b라고 한대. 자, 뭐 f의 치역을 a, f는 여기 대응될 거 아니야. 따라서 뭐 여기 치역 a, a는 f의 치역이고, 맞지? 여기 b가 대응되겠지. 여기 b, 얘도 역시 치역이라고. f.f의 치역이지. 자, 근데 생각해봐. 왜 이렇게 나누냐면 b의 치역, 즉 f.f의 치역이라고 하는 건 결과적으로 f를 두 번 태우면 모른다고. 그러면 f를 한 번 태워 보냈을 때 치역에, 맞지? 이 상황이 f를 한 번 더 태워 보냈을 때 치역의 상황이랑 연결이 될 거라고. 맞지? 그래서 우리는 뭐 먼저 해? A의 치역의 상황부터 체크하는 거라고. 그래서 보면은 n의 a가 6, n의 a가 4, 맞지? 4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뭐 a의 케이스 먼저 나오는 거야. 첫 번째 n의 a가 6인 경우. 그래서 a의 케이스 먼저 나눠. N의 a가 6이야. 자, 뭐 n의 a가 6이라고 하는 건 f의 치역에 있는 원소의 개수가 6개라는 거지. 여기 있는 치역에 있는 원소의 개수가 6개야. 자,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건 n의 x라고 하는 게 뭐 이미 6개잖아. 즉 이미 여기가 6개인데 여기 대응되는 치역이 6개가 되려면, 맞지? 6개가 되려면 여기가 6개, 여기 6개니까 뭐 1대1 대응이 돼야 한다고. 이거와 뭐 f가 1대1 대응이 된다고. 맞지? F가 1대1 대응. F가 1대1 대응인 상황에서 한 번 더 태워보내지. F가 1대1 대응인데 F를 한 번 더 태워보내. 더 태워보내면 F.F지. 그럼 F.F도 뭐 1대1 대응이 되겠지. 맞지? 1대1 대응인 두 함수를 합성하면 1대1 대응이 되잖아. 그래서 뭐 여기가 6개가 여기 6개 대응되고 그럼 여기 6개가 다시 여기 6개 대응되겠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N의 B라고 하는 원소의 개수가 뭐 6개가 된다고. 맞지? 따라서 우리 뭐 n의 b라고 하는 게 6개가 되니까 원래 보고자 했던 게 아니지. N의 b가 뭐 우리는 치역에 있는 원소의 개수가 5개가 되는 걸 보고 싶었으니까. 됐지? 따라서 뭐 첫 번째 n의 a가 6은 안 되는 거야. 그 얘기가 옆에 적혀있어. F는 1대1 대응이고 F.F도 1대1 대응이므로, 맞지? n의 b라고 하는 게 6이라고.
되지? 자, 두 번째야. 두 번째는 6이 아니라 뭐 4보다 작은 경우. N의 A라고 하는 게 얼마? 4보다 작은 경우래. 자, 4보다 작으면 B가 A에 포함이 되므로 N의 B가 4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말인데 요걸 해석해야 되거든. 자, N의 A가 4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건 결과적으로 모르겠으면 한번 해봐. 1이 1로 가고 2가 2로 가고 3이 3으로 가고 4가 4로 가고, 맞지? 그럼 이러면 4개 됐잖아. 그럼 5가 3으로 가고, 맞지? 6이 4로 가면 되겠지. 이러면 원소의 개수가 4개지. 자, 이 상황에서, 맞지? 이 상황에서 한 번 더 태워보내면, 맞지? 한 번 더 태워보내면 이미 여기는 대응이 안 됐으니까 얘네만 태워보내면 되지. 1, 2, 3, 4 이렇게. 그럼 치역 있는 원소가 이렇게 4개가 된다. 맞지? 자, 근데 지금 봐야 되는 건 뭐냐면 n의 a가 4가 되는 순간, n의 a가 뭐 4보다 작거나 같은 순간, 맞지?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3하고 4처럼 서로 다른 원소가 겹치게끔 대응되는 원소가 존재해야 돼. 그래야 치역의 원소가 작아질 거 아니야. 맞지? 즉 뭐 이 말은 아, 서로 다른 원소에서 한 원소, 즉 1대1 함수가 아닌 거, 맞지? 즉 겹치는 서로 다른 원소가 한 원소에 겹치는 세트가 존재한다고. 겹치는 셋이 존재해. 맞지? 존재하니까 결과적으로 뭐 이 6개 있는 원소가 대응하는 거는 4개로 대응됐지. 겹치는 원소 때문에. 이것 때문에 겹치는 세트가 존재하기 때문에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줄어들어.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줄어든다고. 개수가 줄어듦. 맞지? 줄어들기 때문에 크게 보면 집합 X에서 X로 가는데 A가 치역이잖아. 따라서 X랑 A랑 비교해보면 A에 있는 원소의 개수가 줄어들었다니까. A가 이렇게. 그럼 같은 방법으로 B 역시도 줄어들겠지. 자, 봐봐. 자, 우리가 A라고 하는 거 뭐냐면 뭐 F의 X, X를 대응시킨 거야. X를 대응시킨 게 A가 되지. 그럼 B라고 하는 게 뭐냐면 B라고 하는 건 뭐 F.F의 X가 B인 거잖아. 맞지? 얘가 B지. 근데 F.fx는 F의 F의 X이고, 맞지? fx가 뭐였어? A였다니까. FA. 그럼 F 입장에선 A를 태워보내서 B로 갔다고. 맞지? 자, 겹치는 세트 때문에 원소 개수가 줄어들어. 맞지? 즉 A 역시도 A에서 B로 갈 때 F의 A가 B일 거니까 A에서 B로 갈 때 원소 개수가 줄어들 거라고. 그럼 뭐 B라고 하는 게 A에 포함이 되겠지. 맞지? 따라서 뭐 B가 A에 포함이 돼. B가 A에 포함이 되는데 맞지? B가 A에 포함이 되는데 N에 A라는 원소의 개수가 지금 뭐 4보다 작거나 같다고. 맞지? 그럼 뭐야? 4보다 작거나 같은데 B가 A에 포함돼 뭐야? 그럼 N의 B 역시도 뭐 4보다 작거나 같겠지. 따라서 뭐 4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원래 5가 되는 케이스를 보려고 했는데 그게 아닌 경우잖아. 따라서 그러므로 N의 A가 5, 뭐 N의 B라고 하는 게 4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안 되고, 따라서 되는 경우가 N의 A가 5인 경우만 된다고. 5인 경우. 자, 근데 5인 경우 역시도 뭐 겹치는 케이스가 존재하지. 겹치는 케이스가 존재할 건데 뭐 우리는 N의 A가 5가 되는데 우리가 보고자 하는 건 N의 B가 5인 경우잖아.
보고자 하는 건 n의 b가 5인 경우야. 근데 방금도 봤지만 뭐 줄어들기 때문에 b가 a에 포함이 돼. N의 a라고 하는 게 5가 되고 n의 b라고 하는 게 지금 5잖아. 따라서 무슨 말이야? 이 말은 b랑 a랑 같다는 거지. 즉 우리가 보고자 하는 n의 a가 5인 경우는 결과적으로 a랑 b랑 같은 경우라고. 맞지? 따라서 우리 뭐 n의 a하고 b하고 같은 경우만 생각하면 되는 거야. 됐지? 자, 그래서 우리는 이어서 이제 밑에 거 한번 해볼게. 자, 무슨 상황이냐면 우리는 n의 a가 5고 a하고 b가 같다는 것까지 알아냈어. 자, 이 상황에서 우리는 뭐 1, 2, 3번을 한번 해보자고. 됐지? 자, 일단 n의 a가 5니까 n의 a가 5라고 하는 건 뭐 f의 치역의 원소가 5개라는 거지. 5개 한번 골라봐. 이렇게 5개. 그럼 5개를 골라야 되잖아. 그래서 뭐 해야 돼? 여기 있는 뭐 x의 원소, 즉 6개 중에서 우리는 5개를 골라야겠지. 그래서 그게 얼마? 가의 안에 들어가겠지. 6C5라고 해서 뭐 가 안에 들어갈 거라고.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6C5 5개를 골라보니 지금 보여? 선택이 안 된 원소가 보이지? 여기 6이라고 선택 안 된 원소가 보이지? 그래서 1번에서 선택되지 않은 원소, 즉 x의 원소 중에서 a에 속하지 않는 원소를 k라고 하면 지금 k가 6인 경우지. 맞지? NA는 5이므로 집합 A에서 FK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물어보고 있어. 자, 무슨 말이냐면 이 6이 여기도 있거든. 6이 여기도 있어. 그래서 그 6이 여기도 있는데 그 6이 치역에 있는 원소가 뭐 1부터 5잖아. 그럼 뭐 반드시 1부터 5 사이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맞지? 그 안에 들어가야 되지. 즉 따라서 뭐 남은 치역의 원소 5개 중에서 한 개를 골라서 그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됐지? 자, 그럼 상황에서 우리는 뭐 3번이야. 1번에서 선택한 A는 A1부터 A5까지래. 자, 우리가 뭐 치역에 있는 원소를 1, 2, 3, 4, 5로 골랐잖아. 맞지? 이거에 대해서 2번에서 선택한 FK에 대하여 FK는 A에 들어가고 A랑 B랑 같음으로 A를 이렇게 쓸 수 있대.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원래 A라고 하는 집합은 1, 2, 3, 4, 5 이렇게 골라봤는데 원래 A의 정의는 함수 F의 치역이잖아. 그래서 A라고 하는 건 F의 X의 값이었다고. 즉 뭐 F의 1, F의 2, F의 3, F의 4, F의 5, F의 6이었다고. 근데 방금 얘기했듯이 뭐 F의 6, 즉 6이라는 원소는 치역 안에 있는 원소에 대응해야 되거든. 즉 6이라고 하는 원소는 이 앞에 있는 원소와 겹친다고. 겹치니까 집합 표현 자체에서는 겹치는 걸 중복하에 안 쓰지. 그래서 얘를 제거해버리면 돼. 제거해버리면 우리는 A라는 집합이 뭐 F의 X가 될 거고 이건 다시 뭐 F의 1, F의 2, F의 3 맞지? 그 다음 F의 4 맞지? F의 5 이렇게가 된다고.
써보면. 근데 그 집합이랑 우리가 지금 집합 A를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 집합이랑 뭐랑 같아? 1, 2, 3, 4, 5랑 같다니까? 맞지? 그럼 뭐 얘랑 뭐랑 같냐면 얘랑 뭐 1, 2, 3, 4, 5랑 같다고. 맞지? 이렇게 같아. 그럼 얘만 봐봐. 두 집합이 같다라고 하는 건, 맞지? 두 집합이 같다라고 하는 건 1, 2, 3, 4, 5를, 맞지? F1, F2, F3, F4, F5에 대응하는 지금 뭐 위에 있는 함수값이잖아. 즉 1, 2, 3, 4, 5를, 맞지? 1, 2, 3, 4, 5에 대응시키면 된다고. 그럼 1, 2, 3, 4, 5를 1, 2, 3, 4, 5를 우리가 뭐 1, 2, 3, 4, 5에 대응시키는 거지. 1, 2, 3, 4, 5를 1, 2, 3, 4, 5에 대응시키는 건 뭐야? 1대1, 1대1 대응이지. 1대1 대응. 따라서 이렇게 되는 케이스가 뭐냐면 이렇게 되는 F의 개수는 1, 2, 3, 4에서 1, 2, 3, 4, 5로 가는 뭐 F 뭐 1대1 대응의 개수라고. 대응의 개수. 맞지? 따라서 뭐 지금 적었던 별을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는 집합 A에서 A로의 1대1 대응 개수랑 같다고. 지금 요 상황이라서. 따라서 1대1 대응의 개수는 우리가 뭐 얘네를 1, 2, 3, 4, 5로 배열하는 가지수랑 같지. 1, 2, 3, 4, 5로 배열하는 가지수니까 5팩이랑 같지. 왜? 그냥 이 자리에 F1, F2, F3, F4에 대해서 1, 2, 3, 4, 5를 순서대로 배열만 해버리면 하나씩 짝을 지어버리면 되거든. 이렇게 맞지? 그럼 이렇게 대응이 될 거고 따라서 5팩이 되니까 가나다를 다 찾았지. 가에서는 얼마? 6C5, 나에서는 얼마? 5C1, 다에서는 얼마? 5팩. 됐지? 따라서 PQR에 대해서 P 더하기 Q 더하기 R은 우리는 6C5 더하기, 맞지? 5C1 더하기 5팩이 된다고. 물론 전체 함수의 개수는 곱하는 건데 물어보는 건 뭐 가나다에 대해서 P 더하기 Q 더하기 R이니까. 다 더해버리면 여긴 6 더하기 5 더하기 5팩은 얼마? 120이지. 6 더하기 5는 11, 11 더하기 120이니까 이 결과치는 얼마? 131이라고. 됐어? 따라서 131, 따라서 답은 1번이라고. 됐나? 됐지? 뭐 조금 길었는데 한번 그래도 제대로 이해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 따라서 답은 뭐 1번. 됐지? 끝.